헛구야.
그거 아니라 싸니요.
<laughs> 싸니. 싸니?
네, 네, 싸니.
이름 싸니야? 산이야, 싸니야.
싸니.
싸니?
네, 맨날 우리 아빠가 똥.
똥 싸니 할 때 싸니야?
네, 왜냐면 우리 아빠 똥 치면 또 똥 싸요.
<laughs> 응. 아, 똥 싸니 하니까 싸니 됐네.
네.
싸니야. 나올 때마다 짖지 마. 응, 왜 이렇게 짖어? 싸니. 내가 소시지 사다 줄게. 응? 응, 응, 응.
오, 친해졌네.
친해졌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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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해졌어요.
선생님, 뒤에 저 없어요.
헤헤. 짖지 마. 안 짖으면 간식 사다 줄게. 싸니야. 알았지?
선생님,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그 햇바닥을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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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졌다. 아하, 손으로 만졌다. 어머머. 자, 악수. 아이고, 그래. 악수, 악수, 악수. 악수. 아유, 짖지 마.
금방 알아서.
응. 우리 친해지자. 아유, 아유. 악수. 악수하자, 악수. 싸니야. 악수해, 악수. 손 줘봐, 손. 손 주세요, 싸니.
싸니 손!
싸니 손.
싸니 손!
아이고, 착해. 우리 싸니 good job. Good boy. 싸니 손.
싸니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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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싸니 손 줘봐.
싸니 손.
싸니 손.
싸니, 싸니 손.
싸니 손. 손 내놔. 악수.
싸니야! 손, 손, 손.
짜니야, 싸니야.
싸니.
싸니야? 응? 싸니 손.
금방 친해졌네요.
응? 금방 친해졌네. 싸니 손.
얘는.
싸니 손 내놔. 손 주세요.
싸니!
싸니?
싸니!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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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짖지 마, 이제 시끄러워. 응? <laughs> 애가 착해 보인다, 그치?
싸니야, 손. 응.
응? 아이고, 아이고, 착해요. 우리 싸니 착해요. <laughs> 덩치만 크지? 마음은 천사야. 싸니 손 좀 줘봐. 싸니 손.
싸니.
싸니.
싸니야? 싸니야?
싸니.
싸니야? 귀가 쫑긋 안 그러니.
얘가 맑게 알아듣나 봐. 응? 그지?
싸니.
응? 싸니?
쟤도 맑게 알아.
알아들어, 얘. <laughs> 그래, 알아듣나 봐.
알아들어요.
오, 싸니 똥 봐, 똥. <laughs> 사람 똥 만큼 쌌어. 오우. 응? 싸니. 아유, 덩치는 커도, 그지?
싸니, 냄새, 냄새.
애가 착하네.
싸니, 냄새, 냄새, 냄새.
응? 냄새, 손, 싸니 손 줘봐. 악수하자, 악수. 헤헤.
오.
오, 우리 싸니 잘하는데. 헤헤. 응?
맨날 저 발에도 냄새 맡아요.
냄새, 아, 냄새, 냄새 그럼 맡아, 맡아?
네.
냄새, 싸니 냄새. 헤헤. 싸니 발 줘봐, 발. 싸니야.
싸니야! 발, 발, 발.
발 줘, 발.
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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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 <laughs>
<laughs> 싸니 발 내놔.
싸니야?
발 좀 주세요, 싸니.
싸니 발, 발, 발.
발, 발. 니 발, 니 발. 니 발을 나를 달라고. <laughs> 싸니 발. 응?
무슨 말인지 몰라요.
응, 아니, 아니. 말 알아듣는 것 같아. 애가 잘생겼다, 그지? 착하게 생겼다, 그지? <laughs> <laughs> 응, 뒤로 물러섰다.
오, 뒤로 물러섰다.
됐다.
와우.
안 보자. 자, 우리.